Bottom it out, bottom it out, Novogratz is bullish. Bottom it out, let us go to moon.
안녕하세요. 11월 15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하겠습니다. 우선 지난 영상에서 추가 관점을 하나 더 말씀을 드렸었는데, 자, 보시면은 여기서 AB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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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BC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형태가 나온 관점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렸었고요. 이로 인해서 여기서 ABC 파동을 한번 좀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가 루비 톡방에다가 이제 추가 브리핑을 남겨놓은 거를 보시면, 자, ABC 이 형태로 흘러갈 것 같기 때문에 여기서 숏, 여기서 롱 이런 식으로 전략을 좀 세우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고요. 그리고 지금 나왔을 때 제가 상황을 지켜보다가 하나 더 올린 거를 보시면, 자, 여기 이 파란색 이 추세선이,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을 한 추세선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보고, 아, 저항이 1, 2, 3, 4, 5파동 여기까지 나올 수 있겠다. 그리고 5파동이 나오면은 5, 그 다음에 3, 그 다음에 5파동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언급을 좀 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 후에 나온 게, 자, 여기죠. 여기를 이제 보시면은 이 박스 구간이 어느 구간이었냐면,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했을 때 여기 618부터 707, 618부터 707 이 구간을 제가, 네, 이 구간을 매수 구간으로 봤었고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서 다시 한번 좀 올라와준 지금 현재 모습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 제가 보고 있는 거, 자, 우선 여기서 지금 만약에 매수를 해서 홀딩 중에 있다면 저는 일단 여기서 절반을 익절을 해줬고요. 익절을 한 이유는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형태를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렇게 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절반을 익절을 해줬고요. 나머지 절반은 본절을 걸어두고 스탑 로스를 걸어두고 나머지 절반은 계속 홀딩을 하고 있는데, 그 이유는 기존 관점에 있던 여기서 지금 매수 받은 이 구간 A, B 그리고 C, 그래서 C 파동을 노리고 있는 거죠. 그래서 C 파동은 어제 말씀드렸던 이 구간 17.6K 정도 부분까지, 이 정도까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홀딩을 좀 해볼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여기를 돌파를 하고 나면은 이대로 삼각수렴을 올라갈 게 아니라 저는 여기서 다시 저항을 맞고 삼각수렴을 이어갈 거다. 여기서 연장이 되어서 한 번 더 이렇게 이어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 보이는 수렴은 여기 이 형태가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게 이탈 방향을 이탈을 해서 이쪽으로 올라가더라도 이 부분에서 저항을 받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지고 있는 물량은 이 부분에서, 그러니까 17.6K에서 익절을 하면 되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을 현재는 저는 1, 2, 3, 4, 5가 나와주고요. A, B, C, 그 다음에 1파동, 2파동, 그 다음에 3, 4, 5로 이런 식으로 올라와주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좀 아직 홀딩을 하고 있다는 점. 그리고 현재 보조 지표를 보시면 좀 굉장히 애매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매수를 하기에는 굉장히 애매하고요. 그렇다고 매도를 하기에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잡은 포지션이 없다면은 조금 관망을 하는 것도, 그래서 여기를 돌파를 하는 걸 보고 그때 진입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, 저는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4시간 봉을 보시면은 stochastic 상으로 좀 받쳐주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20, 12, 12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받쳐서 이렇게 한번 더 저점을 올리는 형태로, 그러니까 자, 여기서 저점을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형태로 좀 올라갈 수 있겠다, 이 형태로 보여지기 때문에 조금 더 가능성을 보겠다면, 그래서 확률을 굳이 따져보겠다면 저는 여기까지 올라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, 다만 이 수렴이 하방으로 이탈할 가능성을 대비해서 여기서 본절은 꼭 걸어두는 게 좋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매매 전략은 이처럼 이런 식으로 좀 ABC, ABC, ABC 이 형태로 좀 보고 있고, 다만 이 수렴이 지금 단기적으로 이 수렴 형태도 좀 어디로 갈지는 좀 지켜봐야 되고, 이로 인해서 매매 전략은 이런 식으로 좀 세워볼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비트코인 시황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